안녕하세요. Good morning, 꿀모닝. 여기는 삼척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오늘 4월 5일 식목일 아침 일출로 동영상을 찍어서 인사드립니다. 아우, 새들이 막 짖어주네요. <laughs> 까마귀가, 까치가 아주 아침을 알리는 맑은 목소리로 짖어주고 있습니다. 아, 동쪽에 해가 떠오를 것 같아요. 벌써 7번 국도에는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동쪽으로 가서 해 뜨는 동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동쪽으로, 동쪽으로. 오, 해가 올라오려고 하고 있네요. 아, 고마운 아침에 해가 떠오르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마 저 동산에서 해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북쪽 하늘. 까치들이 아침을 알리는 목소리로 짖어주고 있는 4월 5일 아침 일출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아마 햇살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제 해가 조금만 있으면 저 동쪽 바다에서 이미 올라왔어요. 네, 이제 저 동산의 소나무 숲 사이로 4월 5일 아침 태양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네, 한겨울에는 해가 어디서 떴을까요? 네, 한겨울에는 이쪽에 완전 약간 동남쪽, 네, 저 가스공사 탱크에서 해가 떠올랐어요. 근데 12월, 1월, 2월, 3월, 4월이 되니까 점점 해가 해 뜨는 위치가 바뀌었어요. 네, 이 동산에 쭉 해서 이 동산 중앙에 와서 해가 뜨기 시작하네요. 네, 이제 해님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이제 4월 지나 5월, 6월, 7월 이럴 때는 해가 또 이쪽에서 뜹니다. 네, 해는 한 45도 각도로 이렇게 1년에 해 뜨는 위치가 달라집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해 뜨는 일출을 보다 보니까 해 뜨는 위치가 이렇게 바뀌는 걸 알겠습니다.
드디어 해님이 4월 5일 아침 해님이 떠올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산이 환해졌습니다. 드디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해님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우와, 이제 해님이 동산에 올라왔습니다. 음, 조금 전보다 해님이 더 많이 올라왔네요. 네. 아침에 동산에 태양은 빠른 속도로 올라옵니다. 네, 거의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아침 태양이 완전히 올라와서 동산 위에 동그랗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4월 5일 아침 일출, 멋있는 아침 일출을 태양이 보여주고 있네요. 밝은 하늘에 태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찬란한 태양. 오늘도 태양께 감사하고 4월 5일 오늘 신국일 화요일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시면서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절대 코로나에 걸리지 마세요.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